안녕하세요. 오늘은 2월 8일 일요일 클라이밍 파크 강남점에 왔습니다. 오늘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. 힘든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빨간 검정. Sloper를 눌러 무게를 실어주면 발 바꾸기 조금 수월합니다. 몸을 넘긴 후 피스를 잘 조준해서 잡아주셔야 합니다. 회색 검정. 가장 힘들었던 검정 문제입니다. 스타트 후에 다음 동작은 왼손만 가기보단 양손이 모두 가는 게 어깨도 덜 아프고 좋았습니다. T-hook 집중하고 오른손 진행 후 오른발로 홀드를 밟아주니 개스통 후 합손까지 진행할 수 있었고 완등은 사이퍼로 과감히 진행했습니다. 생각보다 많이 멀었어요. 검정 검정. 반동은 좌우 반동을 주다가 도약 타이밍 때 정면으로 돌렸습니다. 다들 상단으로 바로 진행했지만 리치 때문인지 진행이 안 되어서 첫 번째 볼륨을 제압하며 진행했습니다. 저만의 루트 개척 성공. 아웃사이드 확실히 하고 최대한 일어난 후 진행했습니다. 빨간 검정. 손을 크로스로 진행해줘서 좋은 crimp를 왼손으로 잡아주고 어깨로 버티며 진행해 주었습니다. 완등이 생각보다 좋지 않아서 골반이 빠지지 않게 신경 썼습니다. 파란 검정. Toe hook을 홀드 상단 부분에 걸어주니 반동이 잘 나왔습니다. 플립 거리가 멀어서 과감히 진행해 주었습니다. 빨간 검정. Sloper hold가 좋지 않아서 바짝 붙어주며 진행하였습니다. 왼쪽으로 강하게 일어나며 핀치 그립으로 잡으며 진행하였는데 발을 믿고 완전히 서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민트 검정. 화로 무브를 진행할 때 중간 홀드를 잡는 타이밍에 발을 뒤로 차주는 것만 신경 써주셔도 절반은 성공입니다. 이렇게 운동을 마무리했습니다. 팀색을 못 깨서 정말 아쉬웠습니다. 꾸준히 훈련하다 보면 팀색도 올크라는 날이 올 거라 믿습니다. 앙크리 행크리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